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laughs> 덜 좀 빨리 해주세요, 아빠. 아이고, 잘 먹네.
손가락에 들어가네. 슝.
남지우. 박치기.
지우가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지우가 앉았어요. 박수.
짝짝꿍 짝짝꿍.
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감사할 게 얼마나.
아. 음.
너 잘 먹는다, 잘 먹어.
맛있어요? 아, 뭐? 아, 밑에 한번 싹, 싹, 싹. 아음. 아음.
아이고, 잘 먹네.
아, 아, 음, 싹. 오케이.
진짜 잘 먹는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무슨 맛이에요?
너무 뜨겁지? 냠냠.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어디 누구죠?
야, 아무한테나 맡겨놔도 되겠다.
그쵸. 아, 근데 우는 시간이 따로 있는데.
우는 시간 있어?
여기도 이쪽 양쪽
양쪽 해봐, 양쪽. 어이구, 너무 잘한다.
아, 귀여워. 이거 봐봐. 진짜
어.
남지우.
안 되고 잇몸 이렇게 해버려.
또 짱이다, 지우야. 아.
소리 한번 질러봐. 여기 있어. 내 거예요. 네. 쉽게 놓더라니까 아까부터. 봐봐. 뺏겨.
딩디딩디딩디딩 딩디딩디딩디딩.
잘하네, 성자에.
성차이는 엄청 잘했어 이제. 아니 혼자 너무 웃겨.
가그.
우는 거? 어.
가그.
아, 귀여워.
귀여워. 좋아한다. 가그.
잘 우는데?
가그.
어.
응?
아, 아버지로 우는 거.
어?
안 돼요? 안 돼요?
남주 머리 보여야 되는데. <laughs> 야, 여기 혀가 기냐? 야, 햄버거 먹을래? 햄버거? 햄버거.
맞아요.
응, 다 잘 먹는다.
쳐다봐?
응, 잘 쳐다봐, 지우는.
주세요. 노란 거 주세요. 이것 때문에 여기가 빨개졌나 본데?
어디?
어, 그런데?
여기?
응, 여기 있는데.
아, 주세요, 이모.
안 돼.
어, 알았대. 응? 알았어. 엄마, 이모가 가져갔어. 야, 너 찾아.
어디 여기 있다.
뭐 여기 있다. 뭐 또 있냐, 니? 그거 해봐, 그 가방.
지우야, 이모 이거
이마이 백 해. 어. 뭐가 있을까? 아, 또 다른 책 있어? <laughs> 이거, 아, 이거는 삐약삐약이고.
하나 더 너 2002 어디 똑같지?
요즘 애들 아냐고.
빨강, 노랑, 주황, 초록.
파랑. 웃긴 게 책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어떻게 이 책을 이렇게.
아니, 혀가 이 사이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아, 남지 오늘 그 자연광 잘 봤네.
신발 좋아하시네.
까꿍.
아니, 진짜 약간 좀 그 발다리
아, 네. 나 너 있잖아. 진짜? 벌써? 먹방. 생먹방. 아니야, 조금만 더 있어봐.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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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더 맛있나?
우리가 더 좋아?
지우. 우와, 지우 앉았어요. 까꿍. 오. 뭐라고, 지우야? 남지우. 어? 뭐라고? 에? 뭔 소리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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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지? 에? 뭔 소리지? 응? 뭔 소리야?
좋은 마음으로 늘 이렇게 준비해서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안돼. 내 침인다.
좋은유 은이야 여기 와봐라. 옳지 옳지. 이쪽으로 많이 보세요. 좋은유.